올릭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올릭스가 거의 지금 일주일 동안 답답하고 어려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여러분들 어때요? 떨어졌다 반등했다, 떨어졌다 반등했다, 답답하고 힘든 시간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저는요, 그 전에 바닥에서부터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올릭스 단순히 주가가 떨어진다고 떨어진다고 이거 여러분들 뭐만 하시면 뭘 하시면 안 돼? 뇌동매매 하시면 안 된다고 했어요. 왜? 여러분들 올릭스 절대로 이 겉으로 보이는 차트만 가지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자리 여러분 차트만 보고 판단하면 무슨 자리입니까? 오만 원대 전고점 매물대를 소화를 못 해가지고 오만 원만 넘어갔다 하면 떨어지고 넘어갔다 하면 떨어지고 결국에 다시 이십일선 밑으로 떨어지고 마는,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 결국에 고점 돌파 못 해가지고 떨어지는 양상으로 보이잖아. 다만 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뭐예요? 차트만 가지고 분석했을 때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차트만 가지고 분석해가지고 바닥 잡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올릭스는 항상 여러분들 어떻게 바닥을 잡아왔다고? 처참하게 바닥을 다 깨 부수면서 올라왔어요. 다 깨 부수면서 올라온 주식이야. 지금 자리 비록 육십일선까지 내려온 자리 물론 좋은 자리 아닙니다만은 우리가 지금 이거 차트만 가지고 팔고 나가기에는 너무 성급하다는 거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기준을 말씀드립니다. 정말로 지금 자리에 팔고 나갈 자리가 맞는지, 만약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어떻게 다시 딛고 올라가게 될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올릭스 작전주입니다. 그리고 지금 올릭스 바닥에서 매집해가지고 끌어올리고 있는 이 주포 작전 세력은요, 작년에 십이월 달 일월 달에 떨어지는 거 받아먹고 올렸던 여러분들 우리 일월 달에 주가 만 삼천 원에 했거든요. 만 삼천 원짜리 일라이릴리 뉴스 터트려가지고 다섯 배 올려놨습니다. 이때 작전했던 세력이 지금 똑같이 들어와 있고 똑같은 패턴으로 운전을 하고 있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할 거야. 뭐가 똑같다는 거야? 여러분들 이거 오늘 뉴스 나온 거 혹시 보셨습니까? 자, 오늘 우리 올릭스 대표님께서 이제 인터뷰를 하신 내용이 있는데, 우리 올릭스 흑자 전환 확실하다. 뭐 나온다? 조만간 뭐도 나온다고? 일라이릴리 후속 재료까지 나올 거니까. 그죠? 여러분들 문제는 뭐예요? 대표님께서 저렇게 자신있게 말씀하시는데 주가 상황 보세요. 시큰둥해. 그러든가 말든가. 말 그러든가 말든가 지금 팔고 나간 사람들은 계속 팔고 나가. 그죠? 물론 오늘 반등은 나왔습니다만은 그렇다고 우리 주가 뭐 폭등 나온 것도 아니잖아. 아니 흑자 전환도 할 거고 그리고 뭐 후속 기술 이전 계약도 나, 더 나온다고 말씀하시는데 왜 이렇게 시장의 반응은 차가울까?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우리 작년 십이월 일월달 요 자리에서도 똑같은 경험 우리 해본 거 아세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게 작년 십이월부터 일월까지 차트입니다. 무려 불과 한 달 동안 이만 육천 원짜리 주가가 만 삼천 원까지 개박살이 났어요. 이 주가가 떨어진 요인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전환사채가 오버행으로 일월 달에 상장된다고 만 삼천 원짜리 전환사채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백이십만 주가 쏟아진다고 나와가지고 지금 주가가 이만 육천 원인데 만 삼천 원짜리가 나온대요. 오버행이잖아. 그게 무서워서 팔고 나가는데 단순히 그것만 가지고 설명하기에는 하락폭이 너무나도 끔찍한 하락이었습니다. 왜? 그게 다가 아니었거든. 무슨 얘기도 돌았어요? 네. 무슨 얘기 돌았어? 아, 올릭스 관리 종목 된다. 그죠? 현금 매출이 모자라가지고 관리 종목 된다. 여러분들 오죽하면은요 십이월 이십일 날에 올릭스 대표님께서 이미 아니 직접 나와가지고 이런 얘기까지 했다니까. 우리 올릭스요 이십오 년도 내년 초에 기술 수출 나올 거고요. 계약 마무리 단계고 결국 이게 뭐였어? 이게 일라이릴리였잖아. 그리고 재무적인 리스크 뭐 어쩌고 얘기하는데 관리 종목 어쩌고 그런 얘기도 하시는데 그죠? 뭐 관리 종목 된다, 뭐 매출이 모자라가지고 온갖 찌라시가 다 돌았거든. 여러분들 근데 그거 아십니까? 우리 올릭스 대표님은요 거짓말 한 적이 없어. 진짜로 어떻게 됐습니까? 관리 종목 해당 사항 없었고요. 진짜로 기술 수출 이십오 년도 연초에 나왔잖아. 그래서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되는데 진짜로 일라이릴리 터지면서 올라갔잖아. 대표님은 거짓말 안 한다니까. 여러분들 그런데 보세요. 그리고 대표님께서 직접 나와가지고 우리 문제 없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우리 주주분들 이거 진정하세요라고 말씀을 들어도 이때 여러분들 날짜가 언제입니까? 십이월 달이야. 일월 달입니다. 근데 주가 어떻게 돼? 대표님이 저렇게 말씀을 하거나 말거나 주가는 계속 빠집니다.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무서운 거야. 아니 여기 올릭스 뭐 이 회사 대표이사가 나와가지고 뭐 어? 뭐 일라이 뭐 그때는 일라이릴리라고 안 했죠. 뭐 기술 이전 나온다고 하는데 문제 없다고 하는데 주가가 계속 빠져요. 그러니까 뭐야, 사람들은 당장에 내가 손실 보고 있으니까 그게 무서워서 파는 거야. 근데 제가 여러분들 불편한 진실 하나 말씀드릴까요? 노란색 화살표가 무슨 뜻이라고? 작전 세력들이요, 그 팔고 나가는 사람들 물량 다 매집했어. 그거 다 받아 먹었다고요. 누가? 작전 세력이요. 다 받아먹고 일라이릴리 뉴스 터, 터트려가지고 이 주가 맛있게 해먹었습니다. 누가요? 작전 세력이요. 여러분들 그 작전 세력 지금 뭐합니까? 똑같아요. 떨어지는 거 다시 받아먹고 이거 오만 원 위로 지금 주가를 누가 올려놨는데 작전 세력이 똑같이 주가 올려놨어요. 그리고 지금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이미 약속하셨어요. 호재에 나올 거라고. 근데 시장에서 반응을 안 하죠. 왜? 당장에 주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무서우니까 파는 거야. 그러니까 주가가 반응을 안 하는 거지. 근데 아는 사람들은 이미 알죠. 우리 올릭스 대표님 거짓말 안 해요. 이거 호재 나올 거야. 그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됩니까? 들고 계십시오. 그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 중심 잡으려면 결국 누구 따라가야 돼? 우리 지난번에 일라이릴리 터졌을 때 누구 따라서 움직였습니까? 작전 세력들 작전 따라서 움직였어. 그 작전 세력들 지금도 들어와 있죠? 얘네들 뭐라고 작전한다고? 그 뉴스 정보 나올 거 알고 들어온 거야. 우리도 얘네만 따라가면은 이번에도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갈 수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 지금 이미 주가 오만 원, 사만 원까지 다 올라와서 이런 얘기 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께 언제입니까? 삼월달, 사월달 우리 어렵고 힘들 때도 똑같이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결과로 증명하고자 합니다. 지금 제가 떠들어댄 내용 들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 어쨌는지 바닥에서 제가 뭐라고 했는지 들어보시면 결판이 나겠죠. 우리 주가 삼만 칠천 원까지 떨어지던 이 순간에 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다 수익 전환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팔고 나가면 여러분들 헐값에 바닥에서 파는 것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께 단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시세 안 끝났어요. 뭘 보고 할 수 있습니까? 지금 떨어지는 거. 정작 큰 손들은 팔았어? 뭐 거래량 폭발했습니까? 떨어지는 거 지금 작전 세력들은 오히려 매집을 하고 있어. 작전 세력이 여러분들 매집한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바로 급등하는 거 아니잖아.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미 작년에도 십이월 달에도 일월 달에도 똑같이 결과를 보여드린 바 있습니다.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더라도 작전 세력이 매집하고 있으면 끝까지 따라가야 돼. 왜? 그럼 그 주가 무조건 얼마는가? 최소 검은색선, 최소 검은색선 칠만 원까지 무조건 갈 자리야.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칠만 원만 가도 여러분들 다 수익 전환 가능하신 거잖아. 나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최소한 제 가슴 받고 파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미 얘네들 칠만 원이 목표가라고 말씀드렸죠. 그 기준이 뭐였습니까? 세력의 목표가 검은색 선이 칠만 원에 걸려 있었기 때문이죠. 근데 지금 자리는 칠만 원이 아니라 어디 향해 있습니까? 팔만 원으로 목표가가 상향이 돼서 누가 상향했어요? 작전 세력이 상향해서 여기서 다음 호재 터트리면서 흑자 전환 다음에 기술 이전 계약들 그런 거 터트리면서 호재 터트리면서 이 주가 어디까지 올릴 거라고 작전 세력이 팔만 원이야. 여기서 육십 퍼센트짜리 폭등 한번 더 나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지난 이월 달에도 분명하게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작전 세력들만 따라가면 우리 온전하게 수익금 많이 챙겨갈 수 있다고. 우리가 그러니까 뭐만 신경 쓰면 돼요?
작전 세력들이 팔고 나가든가 아니면 얘네 목표가 달성하든가 둘 중에 하나만 신경 써도 됩니다. 왜? 그것만 받아도 벌써 육십 퍼센트 상승이야. 그것만 따라가도 우리 다 수익 전환하고도 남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실제로 우리 지난번 이월 달에 올라가다 찍어 눌리는 이 자리에서도 여러분들께 지금 하는 얘기 똑같이 말씀드린 바 있거든요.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이월 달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결과로 증명하고자 합니다. 작전 세력들만 따라가면 우리 수익금 더 챙겨갈 수 있어요. 들어보시겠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이미 고점에서 다 팔았습니다. 저희는 지금 현금 들고 있어요. 그런데도 제가 왜 방송을 찍느냐 말씀드렸잖아. 당장 다음 주에라도 타점 나올 자리야. 나오면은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기회가 한 번 더 오는데, 폭등 기회 한 번 더 오는데, 제가 그래서 영상 찍고 나서 정말로 어떻게 됐어요? 폭등 기회 오잖아. 육만 원 위로 더 가잖아. 이거 차트 분석해가지고 알 수 있어요? 기업 가치 분석해가지고 답이 나오겠어요 이게? 뭐를 따져봐야 돼? 작전 세력이 하는 걸 따져봐야지 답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우리가 온전하게 수익금 챙겨가기 위해서는 누굴 따라가자? 작전 세력들 따라가십시오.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따라가는 게 어렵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작전 세력들 사는지 파는지 이런 애들의 매수, 매도, 타점들, 목표가 이런 중요한 타점들 여러분들께 영상도 올려드릴 거지만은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문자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미 여러분들께 지난번에도 여러분 말씀드렸잖아. 우리 올라가서 세력이 팔면 같이 팔 거라니까. 저는 저런 타점도 나오면 여러분들께 영상만 올려드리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타점 받아가실 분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딱 적어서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십시오. 전 여러분들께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결국에 저 유튜브입니다. 제 유튜브가 잘 되려면요, 제가 돈 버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돼야 돼요. 정확히는 나도 잘 되고 여러분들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려서라도 고점에서는 고점이다, 바닥에서는 바닥이다, 여러분들께 항상 있는 그대로 앞으로도 증명하고자 합니다. 근데 이미 바닥은 잡혔고 벌써 주가 사만 원, 오만 원까지 올라와 버렸고, 우린 이제 그러니까 뭐만 신경 쓰면 된다? 고점만 신경 쓰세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혼자 하기 힘드시면 저희랑 같이 갑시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중요한 내용이라서 이런 작전 세력들에 대해서 보다 상세하게 관점 잡아드리고자 합니다. 자, 결국에 우리가 지금 자리 온전하게 수익 보기 위해서는 이 작전 세력들 따라가는 게 최선입니다. 왜? 차트 분석만 해가지고 답이 안 나와요. 그렇다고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 피이알 따질 겁니까? 물론 미래가치 분석할 수는 있죠. 근데 그거는 장기 투자잖아. 여러분들 이런 올릭스 같은 작전주 장기 투자할 수 있겠어요? 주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급등 급락을 하는데 이거를 여러분들 분기 단위로 투자를 하겠다고? 저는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가만히 들고 있어도 다 수익 받죠.
근데 여러분들 가능하다면 어떻게 하는 게 나아요? 바닥에서 사서 위에서 팔고, 바닥에서 사서 위에서 팔고 할 수 있으면 샀다 팔았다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런 작전 세력에 대해서 보다 상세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작전 세력이 어떻게 작전하는지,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들 어떻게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 일련의 과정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확인해 주시고, 제가 올릭스 영상 뒷부분에서 요약 정리 마저 진행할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날이죠. 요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앞서 설명드린 내용 다시 한번 요약정리 진행하고자 합니다. 결국 여러분들 지금 자리 대표님께서 저렇게까지 자신있게 말씀하시는데 흑자 전환 확실하다. 기술 이전 후속 계약 또 나온다. 이미 여러분들 다 말씀하셨는데도 시장의 반응 시큰둥합니다. 왜? 당장에 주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내가 당장 손실 보고 있으니까. 대표님이 뭘 하시고 내가 손실 보고 있으면 팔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언제나 똑같습니까? 우리 작년 십이월하고 똑같아. 관리 종목 그런 거 전혀 해당 사항 없다. 오히려 비만 치료제 기술 수출 나올 거다라고 대표님께서 직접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작년 십이월, 일월달 내내 주가는 떨어지기만 했습니다. 근데 결국 지나고 나서 보세요. 여기서 팔고 나가는 게 정말 맞아요. 당장에 주가 떨어진다고 대표님께서 나온다고 했는데 약속을 하셨는데 팔고 나가는 거 맞아? 겁먹고 무서워가지고 팔고 나가는 거 맞습니까? 항상 올릭스 주가 누구만 손실 보는 줄 알아? 무섭다고 팔고 나가는 사람, 떨어진다고 무섭다고 팔고 나가는 사람, 떨어진다고 무섭다고 팔고 나가는 사람, 이 사람들만 손실 봅니다. 오히려 반대로 했으면은 남들 다 팔고 나갔다 용기 내서 잡았으면은 수익 봤어. 남들 용기 내서 다 팔고 도망갔대. 지난 사월달, 삼월달 저 자리에서 용기 내서 여러분들 잡았어 봐요. 여러분들 혼자서 용기 내기 힘드시면은 제 방송이라도 보시고 용기 내셨어 봐. 요거 삼만 칠천에서 여러분들 잡았어 봐. 지금도 수익이잖아. 올라가다 떨어져도 수익이잖아. 왜 그런 줄 알아요? 그게 바닥이에요. 바닥에서 잡으면 올라가다 떨어져도 수익이야.
여러분 보세요. 지금 아무리 주가가 떨어져도 만 삼천 원까지 내려오던가요? 절대로 안 내려오죠. 그게 바닥입니다. 그 바닥이 지나갔어. 중요한 건 말입니다. 고점도 안 나왔어. 지금 자리 들고 있으면 더 올라갑니다. 결국에 말입니다. 이런 뉴스들, 정보들, 다음에 호재가 뭐가 나올지 누구나 알고 있어. 대표님뿐만 아니라 그런 내부 정보, 작전 세력, 이 큰 손들도 알고서 이용하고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 따라가야 된다는 거야. 이 작전 세력의 다음 목표가 팔만 원입니다. 우리 제값은 받고 팝시다. 팔만 원은 가서 팔자고요. 문제는 이 검은색 선이 움직인다는 점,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점. 지금은 팔만 원이지만은 이게 오월 달에는 구만 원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점. 그런 목표가가 구만 원으로 또 상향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항상 제 최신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야 되는 거고, 그게 번거롭다, 어렵다 하시면 제가 타점 아예 그냥 잡아다 알려드릴 테니까 방아라고 저한테 연락 한 통 주세요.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문자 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혹시나 뭐 매일 영상 챙겨보는 게 번거롭다, 제가 그 뭐 타점들 어차피 중요한 자리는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제 영상만 보시건 타점을 받아가시건 뭐가 되셨건 간에 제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다 우리 올릭스 잘 됐으면 좋겠어. 나도 잘 되고 여러분도 잘 되고 우리 올릭스도 다 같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요걸로 마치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무슨 자리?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작전 세력이랑 같이 파세요. 요걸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조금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